우리 형님 캐릭 맡겨주신 거는, 자, 신서버입니다. 신서버인데 TJ 쿠폰, 숫돌 아니고요. 숫돌 TJ 아니고요. 신화 변신 합성입니다. 이렇게 또 신화를 맡겨주셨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우리 형님께서 또 보시게 되면요, 야, 신서버인데 전설 중복을 이렇게 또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희귀 좀 합성을 먼저 좀 하고, 마법 인형도 좀 합성을 할 거예요. 마법 인형도 만약에 전설이 또 중복이 뜨면은 뭐 이제 도전까지 가능하겠죠. 성물 같은 경우도 합성을 좀 진행을 할 건데, 성물도 이제 희귀부터 갑니다. 고급 빼고 희귀부터 출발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양 중에서 우리 형님께서 말씀하신 게 마프르 문양이 지금 16회 17회라고 해요. 1, 2, 3, 4, 5, 6. 근데 형님 이거를, 아, 이거 74장 때문에 그래. 나 이거 별론데? 이거 할 거예요, 형님? 아, 이거 애매하다. 3회 했다가 이게 뜬다는 게. 오케이. 문양까지 좀 해보고 나서 그러면은 그때 합성, 문양, 합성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주문서 때문에 그러지 기간 때문에 무슨 말씀 이해합니다. 아, 그때에서 실패했어. 그치. 자, 그러면은 일단은 성물부터 가보겠습니다. 성물 현재 희귀. 야, 일단 이거 합성해보고 나서 고급을 쓸지 안 쓸지 고민할게요. 여기서 만약 하나가 뜬다 하면은 내가 고급을 쓸 거예요. 왜냐면 실패 이력 조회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전설 TJ까지 하면 상관없으니까, 아니다, 고급 빼자. 고급 빼고 희귀만 딴 재물 준다 생각하고 쓰고, 나중에 이거 전설 등급 TJ 나올 때 그때 한번 연이어서 하는 게 나으니까 그렇게 가겠습니다. 이거만 재물 준다 생각하고 합성 한번 가볼게요. 자, 갑니다. 첫 번째 딱, 두 번째 딱. 오케이, 좋았어. 야, 신서버에서 사실 이렇게 모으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이것도 희귀부터 갑니다. 자, 네 번 가자. 한두 개는 뜰 거야. 가자. 첫 번째 딱, 두 번째 딱, 세 번째 딱, 네 번째 딱. 와, 신화 변신 주려고 이러는 건가? 지금 기운을 모아주는 거야? 기운을 쫙 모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요정인데 근딜업이라고. 야, 근데 옛날에 이런 거 진짜 잘 쳤는데 요즘은 이런 거 칠 생각을 안 하더라. 내가 볼 때 파파형 이 시간까지 계신 거 보니까 갑니다. 파파형 이 시간까지 계신 거 같으니까 왠지 파파형 출근 안 하시는 것 같아. 자, 인형 패스. 근데 아까 인형 뽑아두신 거 있던데 두 개? 어차피 이걸로 하면 되니까. 발키리 에이르랑, 아, 근데 클럽이네. 이제 변신 갑니다. 진짜 내가 볼 때 이거 신화 TJ가 메인이야. 다른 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 야, 이거 아까 근데 아까 2.1화가 있었죠. 한 번에 갔던 1화가 있어서, 아, 이거 아까 앞에 분 거 날린 게 있어서 나 무섭다 이제. 네, 뜨길 바라면서 갑니다. 합성 확률 12%. 한 개 뜨면 오케이. 두 개부터 2등. 합성 출발. 가자. 중복 하나도 없다.
중복 하나 났어. 근데 이게 형님들 내 컨텐츠를 하다 보니까 이 레거시보다 리부트가 뭐 합성 확률이 더 안 뜨는 것 같아. 리부트는 진짜 카드를 번개가 안 치더라고. 갑니다. 밑에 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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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하나. 오케이, 일단 하나 확정. 자, 위에 딱 하나 더 뜨면 이득 확률상으로. 아, 씨, 하나밖에 안 주네. 그냥 확률상 좋고요. 자, 가자. 두 번 더 갑니다. NC의 농간이야? 아, 리부트 진짜 합성 안 되더라. 내가 많이, 오케이! 100%! 오케이, 100%. 진짜 안 주더라, 리부트는 이상하게. 오케이, 좋습니다. 떴고요. 형님, 이거는 다 확정하면 되죠, 그대로. 형님. 확정하고, 인형부터 가볼게요, 형님. 어차피 인형 있어도 중복 있어서 계속 도전하실 거죠. 자, 인형부터. 아, 진짜. 아, 이거 클럽 죽돌이 있는데. 클럽 죽돌이. 일단 클럽 죽돌이 너 벤치 먹지 마. 너는 당당해. 너는 벤치 먹어도 들어갈 수 있다고 앞에 좀 세워주겠습니다. 합성 갑니다. 첫 번째 도전. 우리 형님의 전설 인형 도전. 출발하겠습니다. 이거 뜨면 만약에 신화 도전. 합성 갑니다. 신섭의 확률이다. 오픈합니다. 전설어, 전설어, 전설 인형 가자. 중복 하나 주세요. 아, 될 수 있었는데. 아, 신화 인형 한번 도전하게 해주지. 응? 그냥 시원하게 신화 인형 한번 도전하게 해주면 안 되나? 아, 클럽 죽돌이 있으면 쉽지가 않아. 좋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메인 게임으로 돌아왔죠. 영웅이 3장. 안되네. 바로 신화 가야 되네. 아쉽게. 바로 가야 되네. 아, 아쉽게도 일단 전설 도전 안되고 바로 지금 신화 TJ 쿠폰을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TJ 쿠폰 출발합니다. 갑니다. 아, 진짜 떴으면 좋겠다. TJ 쿠폰 갑니다. 신서버입니다. 누르면 바로 도전되거든요. TJ 쿠폰 또 확률이 11%인지 궁금합니다. 갑니다. 우리 형님의 TJ 쿠폰 신화도전. 합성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뜨면 좋겠습니다. 합성 출발 합니다. 우리 형님들 신화업 감사드리고요. 신화업 한 번씩 채팅창 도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픈합니다. 신화업, 신화업, 신화변신 가자.
자, 첫 번째 실패, TJ 쿠폰. 첫 번째 실패. 또 드슬이에요. 드슬이가 또 나왔어요. 현재 드슬 여기까지 확정하면 드슬이만 4마리예요. 4드슬이에요. 현재까지 우리 형님께서 신화 도전 실패 몇 번? 총 4번입니다. 4번. 줄 때 됐습니다. 아, 진짜 드슬만 주네. 형님도 합성할 때 드슬만 줬어요, 원래? 합성하고 뽑기할 때 드슬만. 근데 장판이 많이 깔려있네. 자, 한번 더 가겠습니다. 자, 우리 파파 형님과 두루왕 형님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신화도전 한 번에 가겠습니다. 한 번에. 야, 사드슬이야, 사드슬. 신서. 형님들의 기운을 몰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형님들의 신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신화 합성 출발합니다. 야, 이게 신화 마검사가 중복으로 뜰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까? 신화 중복이 뜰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개가 될까? 어? 신화 중복이 뜰 수 있는 경우가 몇 개야? 우리 형님들 말씀대로 아직 모릅니다. 오픈하겠습니다. 갑니다. 신화! 신화! 신화 중복 2장 나와버려라. 와, 역시나 진짜. 아, 철의 아툰. 진짜. 아, 진짜 2장 떴으면 대박이었을 건데. 아, 이거 죄송합니다. 아, 이게 이렇게 힘드네. 변신이 신섭인데. 자, 이렇게 또 아툰이 중복 2마리 떴습니다. 우리에게 현재 신섭에서만 실패력 6번이야. 이 정도면 진짜 줘야 돼. 어? 정말 적당히 하고 줍시다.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참 이 와중에 다크스타 조우 안 나오는 것도 참 대단해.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 봐야 되나? 갑니다. 우리 형님의 마지막 신화 도전. 우리 최고 형님 신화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형님의 신화 합성 도전 출발 하겠습니다. 자, 외치겠습니다. 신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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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가자. 번개쳐. 그렇지. <laughs> 아, 진짜. 와, 진짜. 아, 와, 아, 다행이다. 와, 이렇게 많은 물량 모아오셨는데 나 진짜 못 띄울까봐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요. 너무 드리고 싶었거든. 아, 진짜 우리 형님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내 것 뜬 것보다 더 기분 좋아. 아, 와, 로또 당첨되면 이런 기분일까?
아, 진짜 다행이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나 진짜 못 뽑을까봐 걱정 진짜 많이 했어요, 형님. 아, 너무 드리고 싶었거든. 왜냐면 이렇게 구섭도 아니고 레거시 서버도 아니고 리부트 서버에서 이렇게 모아오신다는 게, 그리고 이 많은 물량을 저한테 믿고 맡겨주신다는 자체가 사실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몇 번 도전했냐? 총 4번 도전했지. 4번 도전해서 이렇게 떴습니다. TJ까지 포함해서. 아, 너무 축하드리고요. 아, 기분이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뭐 제법이 안 되죠. 바로 누르면 딱 올라갑니다. PVP 근추댐 3회. 너무 축하드립니다. PVP 원추댐 3. 자, PVP damage reduction 3. 뭐 사냥에 도움되는 건 그렇게 없어요. 금명 3. 각성은 안 되죠. 각성은 아쉽게도 전변 중복이 없어서 안 되고, 우리 형님께서 실패력 20번 보상이 지금 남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실패력 받으시면은 그때 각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때만 이제 도움 안 나오면 되겠죠. 변신 한번 해보자. 그래도 신화 마검사 우리 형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신서버라서 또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고요. 저한테 또 이렇게 믿고 맡겨주셔서, 앞에 좀 많이 말아먹었지만 믿고 맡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형님. 바로 접속해보세요. 운전하셔야죠.